안녕하세요. 누죽걸사 김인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유튜브 애드센스에 가입하게 되었어요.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2023년 말 기준으로 해서 구독자가 500명이 넘어섰고, 최근 들어서는 지금 급격하게 구독자의 이 상승폭이 가팔라져 갖고 지금 2024년 3월 중순 기준으로 해서는 지금 900명이 넘어섰어요. 근데 이제 500명이 넘어서고 난 뒤부터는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 파트너의 가능 조건이 구독자 수 500명, 그 다음에 1년에 누적 시청 시간이 3000시간이 넘으니까 파트너가 가능하다. 그래서 신청이 가능하다. 이제 이런 안내문을 보고 애드센스에 일단 가입을 하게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서고, 그 다음에 누적 시청 시간이 4000시간이 넘어서게 되면, 그 안내문에 보니까 이제 계좌 신청도 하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핀 번호가 우편으로 배송이 되면, 그거를 입력하고 나면, 광고 수익을 이렇게 누적 관리했다가 100달러가 넘었으면 계좌로 이체해 준다, 이제 이런 안내문이 있더라고요. 근데 유튜브를 시작할 때 제가 무슨 돈벌이 목적으로 시작한 게 아니고, 교육용으로, 그 다음에 제 개인 브이로그로 활용하기 위해서 샘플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는데, 그냥 성실하게 3년 이상을 꾸준하게 매월 매주 한 건 정도씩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유튜브 본사에서 저의 그런 이 끈기와 성실함을 인정을 해서 그런지, 우연치 않게 한번 특정한 영상이 노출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것에 대한 공감해 주시는 분이 이제 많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구독과 좋아요, 그다음에 댓글 이런 것들이 최근 들어서 많이 늘어나더라고요.
퇴직한 이후에 뭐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취미 생활 중에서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도 미칠 수 있고 잘하면 또 경제적인 수익과도 연결이 되는 아주 그 특별한 체험을 제가 하고 있는데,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그 1000명 구독자 그 확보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, 그래도 꿈에 그리던 그 1000명 구독자가 지금 이제 눈앞에 목전에 있어요. 이게 다 이제 여러분들 구독자들, 여러분들의 때문에 제가 이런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게 돼서 감사한 마음입니다. 예, 지금 한 900, 오늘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한 910명이 이제 막 한 넘어서고 이러는데, 잘하면 뭐 다음 달 중으로 1000명이 넘어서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데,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 덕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을 좀 더 충실하고 성실하게 업로드 하려고 새롭게 마음을 다지고 있어요. 퇴직자 여러분들께서도 그 유튜브의 소비자로서만이 아니라 생산자로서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업로드 해보시면 여러분과 생각이 같거나 여러분들의 생각에 공감하시는 분들께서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. 그래서 혼자 자신만의 그 동굴로 자꾸 칩거하지 마시고 개방된 마음으로 이웃들과 건전한 그런 네트워크 구축을 잘 갖춰서 행복한 노년 생활이 되셨으면 하는 기대를 갖고 제 경험을 공유 드립니다. 이미 퇴직하신 제 또래 그리고 선배님들 그리고 퇴직을 앞둔 아직 현직에 계신 후배님들, 오늘도 행복하시고 다음에 기회 있을 때 또 만나요. 안녕.